반찬도 되고 술안주도 될 만한 황태 무침을 한번 해볼 거야. 100g. 불도 필요 없고 칼도 필요 없어. 가위만 있으면 돼.
먹기 좋은 사이즈로.
처음에 들기름 2스푼을 넣고 비벼줄 거야. 장갑이 없어.
아니 뭐 장갑 없어도 되지 뭐. 요리사가 뭐 장비 탓하나?
이렇게 비벼주면은 안에가 코팅이 돼서 더 쫄깃한 맛이 나오는 거지. 양념을 만드는 거야 이제. 고춧가루 하나, 고추장이 3개, 간마늘 3분의 1, 간장은 2분의 1, 반 스푼, 설탕 1스푼.
정확하게.
자, 물엿 2스푼 넣을게요. 매실청 1스푼. 골고루 섞어주시면 돼요. 여기서 이제 결정을 하는 거야. 좀 더 달았으면 좋겠다 하면 설탕이나 물엿을 넣고, 간이 심심한데 그럼 간장을 살짝 넣고, 좀 매웠으면 좋겠다 그러면 고춧가루 좀 넣고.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. 이건 내 스타일이고. 딱 좋은데 매실청 1개 반 갑시다. 이 양념이 맛이 좀 부담스럽다 하면은 불에 살짝 익혀도 되고, 아니면 렌지에 한 1분 정도 돌려주면 돼요. 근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, 이 정도면. 지금은 뻣뻣한 감이 있지만 양념이 스며들고 약간 촉촉해질 때 드시면 맛있죠. 우리의 요리는 간단하지만 맛은 간단하지 않다. 자, 이렇게 해서 황태채 무침 완성됐습니다. 야, 이렇게 해서
나는 그리고 양념이 고추장이라서 너무 농도가 있어서 잘 안 비벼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비벼져. 뭉쳐있지가 않네.
그렇지, 밥이랑 먹어야겠다.
라면이랑 먹어도 맛있겠는데? 와, 진짜 맛있어.